안녕하십니까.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입니다. 어제 재미경제학자 한 육십 대 중반 되시는 재미경제학자가 제안한 표 빼돌리기 방법은 사 일오 총선에서 사용되었을 법한 대단히 유력한 사전선거 조작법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구상은 아주 간단합니다. 전국의 모든 지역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은 사전선거 과정에서 압승하게 됩니다. 서울만 하더라도 사전 득표율과 당일 득표율 격차는 일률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은 플러스 십이 점 오 퍼센트, 미래통합당은 마이너스 십이 점 오 퍼센트, 무려 양당 사이의 사전선거의 득표율 격차는 이십오 퍼센트로 벌어지게 됩니다. 이 같은 현상은 신이 도와주지 않으면 나타날 수 없는 현상이다. 이렇게 박성현 서울대 통계학과 명예교수가 어제 오월 사일자 조선일보에서 주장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저희들은 어떤 방법을 사용하였을까? 이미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더불어민주당의 당 연구기관인 민주연구원의 이근형 전략기획위원장은 총선이 끝난 다음 바로 그 다음날 사월 십육일 날 판세분석이라는 대외비 자료를 페이스북에 잠시 공개했습니다. 상단에 보시게 되면 사전선거 조정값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아마도 그것이 이번 사 일오 총선의 의혹을 풀어헤치는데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하고 있다고 봅니다. 어제 이메일을 보낸 재미경제학자분은 바로 조작값, 보정값의 핵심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그런 제안이 바로 표 빼돌리기 수법, 표 빼돌리기 조작법, 표 빼돌리기 방법, 이렇게 명명할 수 있습니다. 표 빼돌리기 방법의 핵심은 세 가지 파트로 구성됩니다. 사전선거에서 총 투표수 가운데서 일단 더불어민주당은 우선적으로 이십 퍼센트를 빼돌려서 더불어민주당 후보에게 더해주게 됩니다. 따라서 서울 지역에서만 사십육만 표가 빼돌리기 대상이 됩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전국으로서는 어마어마한 규모일 겁니다. 서울의 총 사전투표 득표수인 이백삼십일만 가운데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약 사십육만 내외의 그런 투표가, 득표가 바로 더불어민주당의 프리미엄, 보너스, 불법적인 보너스로 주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서울 지역에서 아주 치열한 격전지에서 대부분 민주당 후보가 승리하게 된 결정적인 그런 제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민주당 후보에게 불법적으로 간 이십 퍼센트를 제외한 이제 팔십 퍼센트가 남습니다. 나머지를 갖고 모든 후보들이 나누어 갔습니다. 세 번째는 이 과정에서 분모, 그러니까 사전투표자 수 빼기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투표자 수, 이 분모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 위 후보, 미래통합당 후보를 포함해서 군소정당 후보들은 모두 사전 지지율, 진짜 지지율이 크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아주 이 문제의 핵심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공식적인 사전투표에서의 득표율인데 그것이 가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수정한 것이 바로 진짜 사전 지지율이 계산되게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면 표 빼돌리기 조작법은 가짜 사전선거 득표율을 수정해서 진짜 사전선거 득표율을 구하고 진짜 사전득표수를 구하면은 이 과정에서 서울에서만 여당과 야당이 치열하게 맞붙었던 격전지의 승부가 상당 부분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승리한 더불어민주당이 패자로 전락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직 가설이기 때문에 좀 더 정밀한 지금 통계 분석 작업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완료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엑셀 파일과 함께 모든 것을 제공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가설에 기반을 두고 서에스지님이 어제 서에스지님이 표 빼돌리기 방법에 대한 서울 지역에 대한 추계치를 보냈습니다. 한번 여러분 상세히 들어보시죠. 서울의 사전투표 총투표수는 이백삼십일만 표 정도가 됩니다. 정확하게 이백삼십일만 삼천삼백팔십 표입니다. 우선 이십 퍼센트를 떼내서 민주당 몫으로 빼돌립니다. 표 빼돌리기 조작법을 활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백삼십일만 곱하기 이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 대략 사십육만 표가 남습니다. 사십육만 이천육백칠십육 표가 민주당 몫으로 덜컥 그냥 보너스로 주어지게 된 겁니다. 세 번째 단계입니다. 남은 사전투표 총투표수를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원래의 이백삼십일만에서 민주당 몫으로 빼돌린 사십육만을 제외하게 되면 백팔십오만 표 정도가 남습니다. 정확하게는 백팔십오만 칠백사 표가 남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진짜 사전 득표율을 계산합니다. 가짜가 아니고 진짜 사전 득표율을 계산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전득표율을 계산하게 되면 민주당은 크게 떨어지고 통합당과 그 밖에 군소정당은 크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미래통합당의 진짜 사전득표율은 사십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사전투표에서 받았던 팔십삼만 표, 정확하게 팔십삼만 이천팔백십칠 표입니다. 그것을 분모가 줄어들었습니다. 민주당이 가져가 버렸기 때문에 이백삼십일만에서 백팔십오만으로 줄었습니다. 당연히 분모가 줄어드니까 전체적인 사전득표율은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에 이런 비밀이 있습니다. 가짜는 이백삼십일만 표 대 미래통합당이 받았던 팔십삼만 표를 가지고 가짜 사전투표 득표율을 계산하고, 그 다음에 진짜는 민주당이 뚝 떼서 가버린 이십 퍼센트를 제외한 이백삼십일만에서 백팔십오만으로 줄었습니다. 백팔십오만 분의 미래통합당이 받았던 사전투표 받았던 팔십삼만 표를 이 나누기를 하니까 사십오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에서 뚝 올라가게 됩니다. 기타 정당 진짜 사전득표율은 이 퍼센트입니다. 이것은 기타 정당들이 사전투표에서 받았던 삼만 칠천 표를 역시 분모인 백팔십오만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네 번째 단계를 끝냈으니까 다섯 번째는 더불어민주당의 진짜 사전 득표율을 계산해 보게 되면 육십 퍼센트대가 아니고 오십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사전투표에서 구십팔만 팔백칠십삼 표를 얻었습니다. 구십팔만이라고 하고 구십팔만을 뭐로 나누는 거 하니까 백팔십오만 칠백사 표로 나눕니다. 이백, 이백삼십일만이 아니고 백팔십오만으로 나누게 되니까 기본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의 진짜 사전 득표율은 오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따라서 더불어민주당이 사전투표 조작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얻은 것, 최종 득표수, 이것은 분명히 조작으로 얻은 겁니다. 자, 그게 보면은 일단 처음에는 구십팔만 표가 구십팔만 팔백칠십삼 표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바로 이십 퍼센트를 미리 뺀 돌리기 해놨던 게 이십 퍼센트 빼돌릴 게 사십육만 이천육백칠십육 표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합치게 되면 백사십사만 삼천오백사십구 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역순으로 한번 검증해 보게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받았던 백사십사만 표, 통합당이 받았던 팔십삼만 표, 기타 정당이 받았던 삼만 칠천 표를 딱 더하게 되면 정확하게 이백삼십일만 삼천삼백팔십 표로 사전투표에 서울지구에서 투표를 던졌던 표수하고 정확하게 일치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는 아주 중요한 것이 총 사전투표의 총투표자 수에서 미리 선불로 민주당이 이십 퍼센트를 떼가는 것을, 예, 떼가고 난 다음에 총투표에서 떼간 것을 갖고 분모를 사용하게 되면 진짜 사전 득표율이 나오게 됩니다. 사전 득표율을 한번 보시죠. 우선 진짜는 민주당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통합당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기타 정당은 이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식적으로 통보받은 여러분과 제가 아는 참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는 거 육십 퍼센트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서울 같은 경우는 가짜가 민주당은 육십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통합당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기타 정당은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서울 지역에서 민주당의 압승에는 사전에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표를 이 빼돌렸던 부분들이 승리에 상당히 중요한 그런 역할을 했고 그 표수는 사십육만 표 정도로 추정된다. 정확한 수치는 사십육만 이천육백칠십육 표에 해당하게 됩니다. 결국 표 빼돌리기 수법에 따르면은 서울 지역에서만 더불어민주당은 사전투표자 이백삼십일만 가운데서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십육만 표를 사전에 빼돌리기 위해서 또 빼돌리기를 한 다음에 각각 지역구에 출마한 후보를 지원하라서 압승을 거둘 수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말씀드린 것은 빼돌리기 수법에 바탕을 둔 일종의 가설을 주장하니까 이것은 앞으로 좀 더 엄정한 통계 분석뿐만 아니고 개표 작업을 통해 가지고 검증돼야 되는 겁니다. 가설입니다. 지금까지 바실리아티비의 조슈아님이 주장했던 조작값 삼, 사, 오, 육, 칠을 적용하는 것과 맞설 수 있는 유력한 그런 가설을 우리가 제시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득표율을 계산해서 지금 발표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가짜 조작된 사전투표 지지율, 조작된 것은 대부분 육십삼 퍼센트 내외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사전투표 지지율을 조정하고 그것은 곧바로 사전투표자 수를 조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서울 지역만 하더라도 수백 표에서 수천 표로 선거의 당락이 뒤바뀌게 되는, 갈리게 되는 것이 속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민주당 후보 당선에서 진짜 사전 득표율을 적용했을 경우에 통합당 후보 당선으로 바뀌는 것이 속출할 것으로 봅니다. 이 가설은 표 빼돌리기 가설은 재미경제학자, 육십 대 중반에 은퇴하신 재미경제학자와 서에스제이님의 주장입니다. 이십 퍼센트를 미리 빼돌리기 한 것이 이번 승부를 갈랐다. 두 분이 이 가설을 강하게 밀면서 주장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검증 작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설득력이 있는 가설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십 퍼센트, 서울에서는 이백삼십일만 표, 사전선거에서 사십육만 표를 빼돌려 가지고 지역구 후보를 지원했던, 골고루 지원했던 것이 바로 이번 사 일오 총선에 승부를 갈랐다. 엄정한 재검표 작업이 필요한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